지혜는 사람의 삶을 빛나게 하고 명철은 길을 곧게 인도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은 생명의 원천이며 그 길은 사람에게 안전을 준다. 온유한 대답은 분노를 누그러뜨리지만 거친 말은 다툼을 일으킨다. 지혜로운 사람의 혀는 지식을 더하고 슬기로운 입술은 사람을 살린다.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지만 미움은 갈등을 일으킨다. 의인의 길은 빛처럼 밝아지고 그 끝은 더욱 환하다. 사람의 깊은 마음에는 물과 같은 뜻이 숨겨져 있으나 슬기로운 이는 그 속뜻을 찾아낸다. 겸손은 사람을 존귀케 하고 교만은 결국 넘어짐으로 이끈다. 선한 말은 꿀 같아서 마음에 기쁨을 주고 몸을 강하게 한다. 지혜로운 마음은 삶을 바로잡고 미련한 마음은 어리석은 길로 치닫는다. 선을 행하는 사람은 선한 열매를 거두고 악을 따르는 자는 재앙을 맞는다. 정직한 자의 길은 평안하지만 악한 길은 스스로를 넘어뜨린다. 마음을 지키는 것이 생명을 지키는 길이니 모든 것보다 더욱 지켜야 한다. 지혜로운 이는 듣고 배우며 모략을 더하고 명철한 이는 분별을 얻는다. 선한 사람은 이웃에게 복이 되지만 악한 사람은 재난을 일으킨다. 부드러운 혀는 생명을 살리고 거친 말은 마음을 꺾는다. 준비된 계획은 성공을 가져오나 서두른 결정은 실패를 낳는다.
사람은 자신이 옳다 여기지만 여호와께서 마음을 살피신다. 의를 따르는 길에는 생명이 있으며 그 길은 사람을 죽음에서 멀어지게 한다. 지혜는 소유보다 귀하고 그것을 얻는 자는 큰 보배를 얻은 것이다. 적은 것을 가지고도 공평하면 평안하나 큰 재물과 다툼은 괴로울 뿐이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계획이 세워질 것이다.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께서 인도하시니 사람이 스스로 그 길을 알지 못한다. 경건한 마음은 몸과 영혼을 강하게 하고 질투는 뼈를 썩게 한다. 지식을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는 자요, 명철을 지키는 자는 형통함을 얻는다. 온유한 마음은 생명을 풍성하게 하고 폭력적인 성품은 자신을 파멸시킨다. 한 사람이 칼로 찌르듯 말을 하지만 지혜로운 자의 혀는 사람을 치유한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버지를 기쁘게 하나 미련한 자는 어머니를 근심되게 한다. 지혜는 사람을 높이며 그를 존귀한 자리에 앉힌다. 사람이 말에 성급하면 실수가 많고 깊이 생각하는 자는 평안을 누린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사람은 여호와께 구워드리는 것이며 주는 그 선행을 갚으신다. 사람이 걸음을 계획할지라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다. 지혜로운 자는 평화를 사랑하지만 어리석은 자는 다툼을 일으킨다. 사람이 자신에게 자랑할지라도 충성된 친구를 찾기는 어렵다.
근면한 자는 부하게 되고 게으른 자는 궁핍하게 된다. 부드러운 마음은 화해를 이루지만 완고한 태도는 다툼을 만든다. 사람의 영혼은 그 길을 알고 있으나 미련한 자는 교훈을 버린다. 공의는 나라를 높이고 죄는 백성을 부끄럽게 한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함께하면 해를 당한다. 말이 많으면 허물이 많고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롭다. 사람의 마음은 무겁지만 선한 말은 마음을 살린다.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 안전함을 얻는다. 겸손은 존귀로 이끄나 교만은 수치를 가져온다. 수고하는 자의 계획은 풍족함을 가져오며 게으름은 궁핍으로 이끈다. 지혜로운 자는 위험을 보면 피하지만 어리석은 자는 나아가 해를 당한다. 사랑하는 자녀에게 징계는 생명의 길이며 훈계를 버리는 자는 방황한다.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서 있지만 거짓된 혀는 순간에 드러난다. 정을 다하여 좋은 말로 사람을 권하면 마음이 바르게 되고 지혜가 깊어진다. 지혜로 집이 세워지고 명철로 견고하게 된다. 사람의 교만은 넘어짐을 가져오나 겸손은 영광으로 이끈다. 지혜가 마음에 들어오면 영혼이 평안을 얻고 명철이 삶을 지켜준다. 사람의 마음을 달게 하는 말은 생명수를 주고 슬기로운 말은 영혼을 새롭게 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든든한 의지가 있으며 그 자녀들까지 피난처를 얻는다.
성실한 마음은 곡식을 쌓고 게으른 마음은 궁핍을 불러온다. 지혜로운 자는 분노를 더디하고 허물을 덮어 평화를 지킨다. 지혜는 보석보다 가치 있으며 어떤 보배로도 비교할 수 없다. 사람의 말은 죽고 사는 힘이 있으니 생명을 말하는 자는 복을 누린다. 성실한 사람은 많은 복을 받지만 속임으로 부를 얻는 자는 벌을 면하지 못한다. 정직한 자의 기도는 주께서 들으시나 악한 자의 길은 멀리하신다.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지식을 추구하고 미련한 자의 귀는 헛된 말을 따라다닌다. 부드러운 말은 생명을 살리고 거짓된 말은 영혼을 병들게 한다. 사람이 비밀을 지키면 신뢰를 얻고 헛된 소문을 퍼뜨리면 친구를 잃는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며 사람을 의지하는 자는 넘어지게 된다. 의로운 길은 정직하게 걷는 자에게 빛이 되고 악한 길은 그를 넘어뜨린다. 지혜는 그를 가진 자를 살리고 명철은 그 인생을 곧게 세운다. 사람의 마음이 교만하면 넘어지고 겸손하면 영광을 얻는다. 음식이 허락되지 않아도 선한 마음은 평안을 주며 탐욕은 사람을 멸망시킨다. 사람의 계획은 많으나 여호와의 뜻이 이루어진다. 지혜로운 자는 재앙을 피하고 어리석은 자는 나아가 해를 당한다. 선한 사람은 여호와의 은총을 받고 꾀피난 자는 그 심판을 피하지 못한다.
게으른 자의 길에는 가시가 있지만 정직한 자의 길은 평탄하다. 공정한 저울과 추는 여호와께 속하였고 정직한 길을 사랑하신다. 너그러운 자는 복을 받고 인색한 자는 자신을 궁핍하게 한다. 온유한 마음은 다툼을 멀리하지만 완고한 마음은 분쟁을 일으킨다. 지혜로운 자는 자신을 살피고 미련한 자는 자신의 길만 옳다 한다. 마음을 분별하는 자는 지식을 얻고 영혼을 다스리는 자는 평안을 누린다. 선한 사람은 자손에게 복을 남기고 악인은 재물을 의인에게 넘긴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강하다. 사람의 영혼은 충고를 들음으로 지혜로워지고 바른 말을 들을수록 분별을 얻는다. 관대한 말은 사람을 살리고 거친 말은 마음을 무너뜨린다. 지혜로운 자의 집은 든든히 서지만 미련한 자의 집은 무너진다. 경건한 자의 길은 평안하고 악인의 길은 두려움으로 가득하다. 선한 말을 하는 자는 생명을 나누고 거짓된 혀는 파괴를 낳는다. 공의를 따르는 자는 생명을 얻고 악을 따르는 자는 죽음을 향한다. 지혜는 자신을 찾는 자에게 평안을 주고 미련함은 재앙을 불러온다. 정직한 입술은 왕에게 기쁨이 되나 거짓된 말은 미움을 받는다. 사람이 마음을 바르게 하면 기쁨이 넘치나 비뚤어진 길은 슬픔을 낳는다. 지혜로운 자는 조언을 듣고 성숙하며 미련한 자는 꾸지람을 싫어한다.
온유한 말은 마음을 치유하고 사나운 말은 상처를 남긴다. 사람의 말이 은혜로우면 친구를 얻고 진실한 말은 생명을 살린다. 지혜로운 자는 자신을 경계하고 악을 멀리하지만 어리석은 자는 무모하게 행동한다. 공의는 사람을 굳게 하고 죄악은 민족을 부끄럽게 한다. 말을 적게 하는 자는 지혜롭고 입술을 조심하는 자는 명철하다. 지혜로운 자는 분쟁을 피하고 미련한 자는 다툼을 즐긴다. 진실한 입술은 믿을 만하고 거짓된 혀는 순식간에 드러난다. 지혜는 마음을 밝히고 바른 길을 보여주며 생명의 샘이 된다.